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새로운 영상으로 또 인사드립니다. 우선 영상 넘어가기 앞서서 새롭게 멤버십 가입해주신 아루마치님 정말 감사드립니다. 좀 감사 인사가 늦었는데 제가 며칠 좀 컨디션이 안 좋아서 영상 작업을 못했어요. 지금 또 살짝 컨디션이 조금 메롱한 상태라서 오늘 약간 편안하게 좀 진행해보려고 합니다. 도전과제 가이드 영상을 준비했는데 평소보단 약간 짧은 영상이 될 것 같고요. 조금 Easter egg성으로 만들어진 도전과제라서 내용은 그리 어렵지 않지만 조건이 약간 숨겨져 있는 것 같은 그런 느낌입니다. 자세한 건 영상 들어가서 말씀드리겠지만 오늘 깨볼 도전과제 스웨덴 도전과제고, 도전과제 이름은 왕의 귀환으로 고틀란트로 쫓겨난 왕으로 다시 스웨덴의 본토를 되찾는 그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이제 도전과제 내용만 들으시면 어떤 식으로 진행하셔야 될지 약간 감이 안 오실 수 있는데 제가 정확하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 AAT 패치로 나온 스웨덴에서 가장 중요한 메커니즘이라고 한다면 이 첫 번째 국민정신인 홍헤르셀드가 되겠는데, 안정도가 특정 수치 아래로 내려가게 되면 아주 큰 디버프가 발생하게 됩니다. 국민정신 자체는 68%만 적혀있지만 실제로는 두 단계로 나눠져 있어서 68%일 때 그리고 35%일 때 일어나게 되는 그 이벤트의 내용이 조금 다릅니다. 그래서 이 이벤트의 효과 살펴보시면 굉장히 끔찍한 그런 디버프가 붙어있는데, 특히 폭동 위기가 끝나고 발생하게 되는 전국적인 폭동 효과를 살펴보시면 이 생산 효율 성장이 마이너스 125%에 달하기 때문에 실제로 이미 있는 생산 효율이 사라지는 엄청난 광경을 목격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일반적으로 진행하시게 되시면 이 홍헤르셀드를 최대한 빨리 떼주시거나 아니면 안정도를 68% 이상으로 유지해주시는 게 관건이 되겠는데, 오늘 저희는 그렇게 하지 않고 도전과제를 깨주기 위해서 안정도를 낮출 겁니다. 이 안정도가 특정 수치 밑으로 내려간 후에 일정한 단계를 거치게 되면 이벤트가 발생하게 되는데, 저희 오늘 그것 이용해서 도전과제 깨줄 겁니다. 우선 저희 국가 중점은 방위법부터 시작해서 라디오 사업까지 내려가줄 거고, 그 후로 이 오른쪽에 있는 트리 쭉 이용해 줄 겁니다. 다른 게 아니라 여기 오른쪽 트리에 보시면 폴크앤매트의 변동치를 따라서 안정도를 낮추거나 아니면 그 외의 방법으로 그냥 기본 안정도를 낮추는 이런 중점들이 섞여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들 이용해 줄 거고, 반대로 이렇게 효과가 아무리 좋더라도 안정도가 높아질 수 있는 그런 중점은 최대한 이용해주지 않을 겁니다. 특히 오른쪽 트리 가장 아래쪽에 있는 경제 규제 완화 중점을 완료하시게 되면 이 폴크앤매트 국민정신이 제거되면서 안정도가 크게 떨어집니다. 뭐 그 외에 여러가지 버프를 얻긴 하지만 어쨌든 저에게 가장 중요한 것은 이 안정도 디버프가 되겠고요. 여기까지 진행된 후에 어떤 중점을 완료하셔야 될지는 그때 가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저희가 깨려고 하는 도전과제 완료하고 나시면 실질적으로 그 후부터는 후속 플레이가 거의 불가능할 정도의 그런 도전과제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생산 라인 같은 경우는 그렇게 크게 중요하지 않습니다만 저는 총, 그리고 견인포, 그리고 트럭 생산해주겠습니다. MIO도 다 이용해줄 거고요. 뭐 크게 중요한 부분은 아니니까 그냥 자유롭게 하셔도 되겠습니다. 연구도 일반적인 국가와 마찬가지로 공학과 산업부터 집중해주겠습니다. 가지고 있는 건설력으로는 저희 군수공장 위주로 지어줄 건데, 저희 도전과제 내용에 고틀란트로 도망을 가야 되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고틀란트 그리고 스웨덴 중부 위주로 저희 먼저 건설 진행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병력들은 지금 당장 쓸 일 없기 때문에 대충 스톡홀름 근처에다가 모아줄 거고요. 나중에 생산량이 적당히 차오르게 되면 저희 모두 이 육보 편제로 바꿔줄 겁니다. 그럼 이제부터 시간 빠르게 흘려보내주겠습니다. 저희 그리고 공군이 좀 있는데 이건 모두 해산해서 전부 판매해주겠습니다. 어차피 장기전 할 거 아니니까 모두 그냥 높은 가격으로 전량 매도해주겠고요. 이렇게 금방금방 구매 요청이 올라오니까 어느 국가가 사가든 상관없이 그냥 모두 승인해주시면 됩니다. 저희가 올려놓은 독일 뇌격기는 프랑스에서 구매해간다고 하네요. 첫 번째 중점이 완료되고 저희 이벤트 발생했습니다. 뭐 이름 자체는 정부위원회 재무장 권고라고 나오는데 실질적으로는 저희 그냥 정치 지도자를 바꾸어주는 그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여기서 저희는 우선 예스타 박에 이용해줄 겁니다. 연구속도 6% 아주 준수한 스탯 가지고 있고요. 거기 더해서 이 박에라는 사람이 소수 야당 출신이기 때문에 안정도가 5% 떨어지게 됩니다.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저희 지금 깨려고 하는 도전과제의 국민정신과 관련이 있기 때문에 안정도 낮춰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저희 정치력이 75 쌓이면서 몇 가지 저렴한 정치 고문들을 이용해줄 수 있게 됐는데 저희는 이 여성 참정권 운동과 이용해줄 겁니다. 기본적으로 저희 안정도 마이너스 5%에 건설속도 플러스 5% 붙어있고 거기 더해서 고용시에 이용 가능한 결정들이 조금 더 해금되게 됐는데 이 결정들을 이용하게 되면 해당 정치 고문의 성능이 조금씩 오르면서 안정도는 계속 내려가게 됩니다. 내용 살펴보시면 아시겠지만 저희 얻게 되는 그 효과가 굉장히 준수하기 때문에 그 자체로도 메리트 있지만 저희 안정도를 낮춰줘야 된다는 이 도전과제의 컨셉 때문에 사용 안 해줄 이유가 없겠고요. 이 밑에 새로 해금되게 된 decision들도 저희 이용 가능한 대로 바로바로 눌러줄 겁니다. 네, 이제 1936년 스웨덴 총선거가 발생했는데 보시면 아까 있었던 세 개의 선택지와 같은 내용입니다. 뭐 효과가 아까와는 조금 달라지긴 했지만 기본적으로 같은 내용 가지고 있고요. 페르 알빈 한손이 아주 괜찮은 그 지도자 효과를 가지고 있는데 문제는 여기 안정도 2.5%가 붙어 있다는 겁니다. 이 한동안은 계속 예스타 박에가 스웨덴을 이끌게 될 겁니다. 네, 라디오 사업까지 저희 중점이 완료되는데 그럼 여기서 저희의 라디오를 이용해서 특정 방향으로 정치적 체제를 밀어줄 수 있게 됩니다. 기본적으로 별도로 다른 것을 눌러주지 않으면 안정도가 오르고 저희 민주주의가 오르게 되는데 나머지 녀석들은 살펴보시면 역으로 안정도가 떨어지고 전쟁 지도가 오르면서 파시즘, 공산주의, 그리고 비동맹주의로 저희 정치 이념을 밀어줄 수 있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이 셋 중에서 두 번째 위치에 있는 공산주의 정당과의 라디오 사업 제휴를 진행해 줄 건데 저희 이것 이용해서 공산주의 지도를 조금씩 높여줄 거고 안정도는 계속 낮게 유지를 해서 공산주의 내전을 유도해 줄 겁니다. 이 공산주의 내전이 일어나게 되는 타이밍 같은 경우는 플레이어 분마다 약간 랜덤하게 발생하는데 일반적으로 2차 세계대전 무렵에 내전이 발발하게 되고요. 따로 저희 홍헤르셀드 국민 정신을 없애주지 않는다면 다들 별 문제 없이 그 무렵에 내전이 일어나게 될 겁니다. 이 전국적인 폭동이 일어날 만큼의 안정도를 유지해야 내전이 발발한다는 점 기억해 주셔야겠습니다. 네, 지금 60 정치력이 쌓여서 제가 아까 안 쳐였던 정치 고문 관련 decision 이용해 줄 건데 이게 버그인지 아이슬란드로 파시즘 중점을 가서 바이킹 정신을 부활시켰을 때 여기서 누르게 되는 decision과 마찬가지로 특정 decision을 누르게 되면 저희 여기 효과가 추가되는 것이 아니라 효과가 대체되는 그런 문제가 좀 있는 것 같습니다. 제가 일전에 테스트를 해본다고 이 연구 속도를 눌렀었을 때는 이 효과가 중첩되는 게 아니라 대체됐었습니다. 첫 번째 decision 눌러줬고요. 네, 보시는 것처럼 지금 아까 있었던 건설 속도가 사라지고 연구 속도로 대체된 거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혹시 이제 도전과제 따라하시는 분들은 다른 순서로도 눌러보시고 한번 그렇게 하면 정상적으로 이 효과가 중첩이 되는지 확인해 보셔도 좋을 것 같고요. 정확하게 아시는 분 있으면 댓글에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저희가 살트쉐바덴 합의 거부까지 진행하면서 안정도가 61%로 내려가게 됐고요. 이제부터 대중의 불만 이벤트가 발생하면서 저희 엄청난 크기의 디버프가 발생하게 됩니다. 이제부터 계속 이것 껴안고 게임 하셔야 되니까 약간 고통스러운 시간을 보내시게 될 겁니다. 그래도 도전과제 깨려면 별 수 없으니까 참고 버텨주셔야겠고요. 그래서 아마 제일 부족하게 되실 게 정치력일 겁니다. 안 그래도 국왕 구스타프 5세가 정치력 획득 마이너스 10%가 달려있기 때문에 정치력을 얻기가 굉장히 힘든데, 저희 살펴보시면 두 개 이벤트 모두 아주 큰 폭으로 정치력 획득을 떨어뜨리게 됩니다. 그래서 아마 플레이 하시다 보면 정치력이 마이너스로 깎이는 걸 보실 수가 있을 텐데, 그래서 지금 정치력이 있을 때 최대한 즐겨 놓으셔야겠습니다. 네, 지금 경제 규제가 완화되면서 저희 안정도 큰 폭으로 떨어지게 됐지만 역으로 전쟁 지지도는 큰 폭으로 올랐습니다. 저희 그래서 이제 징병법을 바꿔줄 수 있게 됐는데, 따로 여기서 군사 참모나 아니면 경제법 바꿔주시기 전에 징병법 먼저 바꿔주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저 이제부터 이벤트 발생하면서 정치력이 역행하게 될 건데, 사실상 지금이 아니라면 징병법은 올릴 타이밍이 없을지도 모릅니다. 게다가 인력 문제 엄청나게 많이 발생하기 때문에 징병법 무조건 가장 최우선적으로 이용해주시고 그 후에 군사참모나 아니면 경제법 바꿔주시면 되겠는데, 가능하다면 경제법 먼저 바꿔주시고요. 실질적으로 저희 육군 경험치 초반부터 수급해주는 건 큰 의미가 없습니다. 왜 그런지는 뒷부분에서 직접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뭐 이제 국가 중점으로는 뭘 이용해주셔도 상관없습니다. 산업 같은 거 챙겨주셔도 되겠고, 아니면 여기서 조금 더 확실하게 군수 같은 걸 잡아주셔도 됩니다. 특히 스웨덴 군수의 상징 보포스 같은 경우에 그 명성에 걸맞은 정말 좋은 특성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런 거 이용해주셔도 되겠고요. 저희 정치 쪽으로 내려가줘도 되겠습니다. 저는 이 정치력 획득 디버프를 없애주기 위해서 국왕과의 면담까지 빠르게 내려가줄 겁니다. 근데 사실 이 부분은 정말 상관없습니다. 네, 전국적인 폭동이 발생했고요. 정치력 획득 마이너스 40%, 그에 따라서 정치력 보시는 것처럼 매일 0.26씩 떨어지는 거 확인하실 수 있고요. 그래서 저희 가지고 있는 50 정치력 지금 이용해 줄 겁니다. 그래서 뭐 육군 방어 특기병 같은 거 이용해 주거나 아니면 이 파시스트 타도도 괜찮을 것 같아요. 뭐 그래도 저 같은 경우는 우선 육군 참모총장부터 이용해서 저 육군 경험치 조금 얻어주겠습니다. 뭐 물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정말 큰 의미 없습니다. 단순히 정치력이 아까워서 이용해 주는 거고요. 이제부터 계속 한동안 마이너스 정치력으로 플레이 하시게 될 테니까 그냥 즐기시면 되겠습니다. 정치력 굳이 이용하시고 싶으신 분들은 중점 진행하지 않고 있으면 저희 1 정치력씩 더 얻을 수 있기 때문에 그런 식으로 정치력 얻어주시면 되겠습니다. 다만 그렇게 추천드리진 않는 게 저희 이쪽 군수 쪽으로 보시면 굉장히 괜찮은 내용이 많아요. 그래서 솔직히 굳이 정치력 때문에 중점을 포기할 만큼은 아닌 것 같습니다. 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아까 말씀드린 대로 매일 기본 획득치가 마이너스가 됐습니다. 생산 효율이 역으로 간다는 소리고요. 이 생산 효율은 진짜 한동안 계속 줄어들기만 할 테니까 그냥 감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수족관에 있는 물고기라고 생각하시고 이 그래프가 역행하는 걸 지켜보시면서 거기서 즐거움 찾으시길 바랍니다. 저희 뭐 지금 구형 총기가 좀 남는데 이것도 전부 팔아서 군수공장으로 바꿔먹어 주겠습니다. 바로 미국에서 전량 매수하기로 했습니다.
지금 국왕과의 면담까지 진행되는데 저희 더 진행해주지 않을 겁니다. 보시면 이어서 얻게 되는 국민정신에서 비동맹주의 지도를 얻게 되는데 공산주의 지도를 한동안 높여주셔야 됩니다. 드디어 폭동이 종료되면서 잠깐 정치력 얻을 수 있게 됐습니다. 이번 정치력은 쌓이게 된다면 부분동원령 이용해주겠습니다.
A few moments later.
와, 지금 아슬아슬하게 이 대중의 불만 이벤트가 완료되기 전에 <laughs> 112 정치력을 모았습니다. 자, 간당간당했네요. 바로 부분동원령 이용해주겠고요. 사실 딱히 부분동원령을 이용한다고 저희 경제가 나아지진 않습니다. 안정도가 매우 낮은 상태이기 때문에. 지금 보포스를 잠깐 보여드릴 텐데 진짜 효과가 좋습니다. 저희 모든 견인포에 대해서 효과가 적용되는데 살펴보시면 일반적인 포 제조소와 다르게 곁가지로 몇 가지 스탯이 더 붙어 있습니다. 총 13개의 특성까지 붙일 수 있기 때문에 후반에 간다면 정말 강력한 성능을 낼 수 있는 군수 장비를 생산하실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사실 멀티에서도 굉장히 요긴하게 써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따로 저희 중립정신을 제거하지 않으면 저희를 상대로 전쟁 명분을 만들기가 아주 어려워지기 때문에 그것 이용해서 최대한 전쟁 피해 주시면서 밀어주고 싶으신 국가에 굉장히 양질의 장비를 계속 생산해서 판매해 주시는 그런 방식의 게임 플레이 기대해 볼 수도 있겠습니다. 뭐 물론 완전히 서포터 개념으로 플레이하게 될 테니까 이 승점 자체는 별로 얻지 못하겠습니다만, 또 사실 멀티플레이어에서는 실질적으로 저희의 승점과 상관없이 유저 간의 협의를 통해서 평화협정에서 한쪽에 몰아주고 뭐 승점을 나눠주고 할 수도 있는 거니까 그 부분도 잘 이용한다면 정말 현실에 가깝게 이렇게 정치적인 포지션을 잡으면서 게임 하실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스웨덴 내전 이벤트가 드디어 발발했습니다. 1938년 9월이고요. 누르게 되면 이렇게 북쪽과 남쪽으로 나눠진 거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실질적으로 상대의 수도는 이 우메오 쪽이기 때문에 남쪽에 예테보리, 말메, 칼마르만 정리하시고 빠르게 북쪽으로 올라가 주시면 됩니다. 와우, 지금 남쪽에 생각보다 병력이 많은데요. 병력을 조금 더 남쪽에 집중시켜 주겠습니다. 일반적으로 북쪽, 자기 수도가 북쪽에 있으니까 이쪽으로 가게 되는데 웬일로 남쪽에 있네요. 뭐 일단은 우선 문제없이 밀어내고 막고 있는데 잠시 뒤에 조금 상황이 바뀌게 될 테니까 지금 가능할 때 최대한 많이 밀어놓겠습니다. 네, 바로 이 이벤트가 중요한 겁니다. 고틀란트 제안. 저 이 이벤트를 통해서 이 고틀란트로 추방이 되는 건데 일반적으로 그냥 본토를 버릴 수는 없다를 눌러주시는 게 현명한 선택이겠습니다. 저희 충분히 이 내전 쉽게 분쇄할 수 있고요. 이 위에 옵션이 당연히 더 좋겠습니다만 저희는 도전과제를 할 거니까 훌륭한 제안이다 눌러서 고틀란트로 수도 이전을 해줄 겁니다. 이 고틀란트 지역에 있는 비스비에 저희 엄청난 양의 승점이 추가되게 되고 이 수도도 고틀란트로 바뀌게 됩니다. 그리고 1년간, 총 1년간 본토 탈출이라는 국민 정신을 획득해서 사단 속도는 빨라지지만 사단 조직력과 공격, 방어가 실질적으로 사라집니다. 참호도 없어지고 보급 효율도 떨어집니다. 다시 말해서 저희는 그 어떤 공격력도 가지고 있지 않고 상대가 건드리면 그대로 죽죽 밀려나게 됩니다. 그럼 이 아래쪽 눌러줄 건데 눌러주시면 정말 아름다운 색깔로 저희 스웨덴 왕국이 만들어집니다. 그리고 이렇게 눌러보시면 저희 구스타프 5세가 얻게 된 그 부상이 안구에 대한 것이란 걸 알 수 있는데 저희가 이것으로 이게 Easter egg성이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고틀란트 같은 경우는 14세기경에 발트해 해적들에 의해서 통째로 뺏긴 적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고틀란드라는 섬 자체가 14세기경에 거대한 해적들의 소굴이 된 건데, 그래서 이거 저희 구스타프 5세를 일종의 해적왕으로 만들어주는 그런 내용의 도전 과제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역시 해적하면 안 되죠. 실제로 뭐 안대를 했던 이유가 갑판 위에 있다가 갑판 안쪽으로 들어갔을 때 암순응을 빠르게 하기 위해서라고는 알고 있긴 한데, 뭐 어쨌든 여기서는 부상에 의해서 해꾸가 된 거라고 합니다. 그래서 뭐 그 부분에 대해서는 굉장히 재밌는 도전 과제인 것 같아요. 자, 한 가지 아쉬운 점이라고 한다면 구스타프 5세에게 지금 붙게 되는 이 지도자 특성이 완전하게 랜덤이라는 겁니다. 저 같은 경우는 온거나 뭐 그냥 의미 없는 거 붙었는데 정말 좋은 게 붙으실 수도 있고 정말 나쁜 게 붙으실 수도 있습니다. 뭐 어쨌든 저희 공방이 아예 없는 상태이기 때문에 그냥 최선의 방식은 저희 전선을 대치하고 있는 게 되겠습니다. 저희 중점은 그럼 아까 못 갔던 정치적 트리 진행해주겠습니다. 네, 뭐 순식간에 지금 빨간불로 바뀌고 있는데 보시면 뭐 6000 의미가 없죠. 바로 공세 멈춰주겠습니다. 괜히 저희 계속 공세 유지했다가 오히려 조직력만 떨어뜨리는 꼴이 되겠고요. 이 녀석은 아무래도 공격받으면 잃을 것 같은데 빠져나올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가지고 있는 인력으로는 최대한 병력 생산해서 저희 더 넓은 전장 지켜줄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지금 구보로 올려놓긴 했는데 실질적으로 이 구보로 만들어주시는 게 의미가 없습니다. 이 도전과제 완료할 때는 그냥 숫자가 많은 게 장땡이기 때문에 이게 구보든 어떻게 됐든 방어 수치는 무조건, 정말 무조건 0이 나오게 됩니다. 아우, 그냥 건드리면 밀리죠. 지금 상대도 <laughs> 그렇게 좋지 않은데 저희가 더 안 좋습니다. 아유, 이 친구는 아무래도 죽은 것 같네요. 보시면 이렇게 지금 저희가 포위한 상태인데도 내구도 차이도 엄청나게 많이 나거든요. 사단 크기도 꽤 차이 나는 것으로 보이는데 전혀 전혀 잡을 수 없습니다. 전선을 계속 괴롭혀 주시기만 하면 되겠습니다. 아, 잘못하면 또 잘리겠다. 그냥 붙잡아 놓고 후퇴시켜줘야겠네요. 와, 무섭게 밀고 들어온다. 9개월 더 버텨야 되는데 진짜 아찔합니다. 이제 반혁명 중점 완료해서 비동맹주의 인기도 올려주고 정치력 120 올려줄 건데 이번에 <laughs> 생긴 정치력으로는 저희 조금 안정도 챙겨주겠습니다. 이제부터라도 안정도 챙겨주지 않으면 정말 미래가 없습니다. 이 민중의 라디오도 이제 어떻게 바꿔가지고 저희 왕당파 쪽을 밀어줘야 되는데 여력이 있을지 모르겠네요. 아, 여기서 중점을 통해서 저희가 뭐 좀 얻어줄 수 있을까요? 약간 고민되네요. 지금 뭐 덴마크가 곧 어떻게 될지 모르겠는데 약간 고민입니다. 일단 노동환경 개선 눌러주고 이제 뭐 나르비크 위기를 통해서 저희가 위쪽을 좀 얻어주고 할 수도 있겠는데 이 뒤에를 얻으면 이 또 AI가 위쪽으로 빠질 수 있기 때문에 그 틈을 이용해서 저희가 전선을 좀 더 안정화시켜도 될 것 같아요. 그 전에 반소비에트 협정 가입 먼저 해주겠습니다. 이 반소비에트 가입을 하면 덴마크와 노르웨이에 뭔가를 할 확률이 줄어들기 때문에 이제 앞으로 다른 중점을 가는 데 있어서 좀 시간을 얻을 수 있겠죠. 중점이 완료되기 전에 뭔가 덴마크에 이상한 일이 안 생겼으면 좋겠네요. 시기가 시기다 보니까 아, 드디어 좀 진격을 멈춘 것 같습니다. 아우, 힘드네요. 사실 이제 맘먹고 이쪽에 공격을 하면 쭉쭉 밀리는데 그렇게 되면 말메 쪽으로 후퇴를 해서 다 빼주겠습니다. 네, 반소비에트 협정이 완료됐고 그러면 이제 나르비크 위기로 한번 진행해보겠습니다. 잘 풀렸으면 좋겠네요. 이 국경에 병력이 없다 보니까 <laughs> 지금 뭐 수락할지 안 할지 모르겠는데요. 저희가 뭐 어쨌든 병력을 좀 가지고 있고요. 뭐 지금 전쟁 지지도도 낮은 편이고 아까 저희가 지금 좀 남아있던 정치력으로 관계 개선을 진행을 해놔가지고 될 것도 같습니다. 아, 노르웨이의 스웨덴 전차 구매 희망 좋죠. 뭐 저희는 이 앵꼬나고 있는 정치력이 문제인데 이제 저희 그럼 왕당파 쪽으로 이 라디오 방향을 바꿔주겠습니다. 안정도를 조금 더 챙길 수 있게 됐네요. 이렇게 되면. 아, 노르웨이가 굴복했습니다. 좋네요. 너희들 이제 어떻게 할 거야? 올라가. 어, 안 올라가네? 아이씨. 또 이상한 일이 벌어지기 전에 저희 보른홀름도 슬쩍 해주겠습니다. 마찬가지로 덴마크에도 저희 관계 개선 진행해놨고 역시나 이 전쟁지도 40%보다 낮은 상태입니다. 이제 아무래도 곧 세계대전이 일어나게 될 것 같네요. 저는 보른홀름 위기 완료했고 수락하면서 저희가 보른홀름을 얻어줬습니다. 이제 그럼 뭐 채굴권이니 연합왕국이니 진행하면서 몸집 좀 불려주고 가능하다면 저희 뭐 통합도 시켜줄 수 있겠죠. 이 굉장히 강한 중점이에요. 사실 저희가 이딴 <laughs> 식으로 플레이 안 하면 굉장히 금방 몸집을 불려서 세계 패권을 노려볼 만큼의 성능이 나옵니다. 아이고, 어서와라 아이슬란드. 우리께 됐구나. 이게 크리스티안 10세가 되는 게 아니라, 아씨, 크리스티안 10세는 왜 이렇게 적응이 안 되냐. 저희 뭐 또 섭정이 생깁니다. 뭐 공장 생산량 그런 거 붙어있고 좋네요. 네, 어느새 저희 본토 탈출은 2개월 정도 남았습니다. 아직까지는 별 문제없이 순항 중이네요. 어우, 세계대전 시원합니다. 아, 드디어 저희 안정도가 높아지면서 폭동을 벗어났습니다. 원래 가지고 있던 것도 없어졌네요. 계속 이렇게만 되면 될 것 같아요. 네, 스웨덴, 노르웨이 연합왕국이 완료됐고요. 노르웨이가 저희 괴뢰국이 됐습니다. 뭐 이어서 덴마크 제휴랑 대북 유럽 제국으로 이어가시면 될 것 같아요. 중점을. 갑자기 막 공장이 늘었는데 저희가 지금 북부를 다 잃고 있어가지고 뭐 생산해줄 수는 없네요. 일단 그대로 냅두고 주둔군, 와, 주둔군 안 준다 그러네요. 자, 진짜 딱반 마렵다. 내가 안 쳐준 건데 이 자리에. 네, 본토 탈출 완료되면서 이제 저희 밀 수 있게 됐습니다. 아래쪽만 정리해주고 슬슬 저희 본토로 돌아갈 준비를 해주죠. 기본적으로 상대가 숫자가 많긴 한데 좋은 편제를 쓰고 있지 않기 때문에 금방 밀립니다. 다 이렇게 공격해주면서 빠르게 빠르게 줄여나가시면 됩니다. 네, 소련이 스웨덴 왕부 북부를 공습했다는 이벤트가 발생했는데 뭐 그냥 대사관에 신중하게 해명 요청해주시면 됩니다. 뭐 사실 뭘 눌러도 큰 차이는 없는 것 같은데 저희가 지금 아무래도 여기 반소비에트 협정에 가입하고 있기 때문에 조금 신중하게 접근해주시는 게 좋겠습니다. 웬만해선 그냥 소련이 사과하고 끝나더라고요. 약간 파나이 사건처럼 그렇게 종료가 됩니다.
네, 덴마크도 게르가 완료됐습니다. 그럼 이제 중점을 통해서 저희 하나씩 다 합병시켜 주겠습니다. 아우, 크누드 바우 선생님 또 이렇게 게임에서 만나니까 반갑네요. 아, 그리고 지금 한 가지 보시면 제가 이 트럭을 최대한 현대화시키고 있고 기계화 장비도 미리 업그레이드 해놓은 거 확인하실 수 있는데, 현재 빌드에서 AI를 상대하실 때 이 차량화 보병이 굉장히 효율이 좋습니다. 그래서 한 번쯤 이용해보시는 거 추천드리고 싶고요. 이게 웃긴 게 트럭이 움직일 때랑 안 움직일 때랑 크기가 달라요. 안 움직일 때는 사람이 더 큽니다. 이렇게 빌헬미나를 점령하는 것을 끝으로 100%에 도달했습니다. 내전인데도 불구하고 저희가 아까 덴마크를 합병하는 과정에서 이게 협정이 돼버렸죠. 뭐 상관없습니다. 이렇게 그러면 저희 전쟁 마무리하면서 도전과제 완료하신 게 되겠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 저희 뭐 이스터 에그성 도전과제 하나 알아봤는데 조금 아쉬운 점이라고 한다면 실질적으로 이 이후로는 진행이 조금 어렵다는 점입니다. 뭐 이렇게 꽤나 길게 내전을 진행하면서 많은 양의 손실을 보기도 했고 꽤나 강력하다는 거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충분히 보여드린 것 같아요. 이렇게 초반 디버프 주렁주렁 달고 시작했음에도 중점만으로도 노르웨이랑 덴마크를 저희 이미 괴뢰화시켰고 영토도 꽤 많이 얻어졌잖아요. 그러니까 뭐 기본적으로 그렇게 어려운 국가는 아닙니다. 그럼 오늘 평소보다 조금 짧은 동영상이 됐지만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 컨디션 금방 회복해서 더 많은 동영상으로 만나 뵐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영상 만드는 데 있어서 직접적인 도움 주시고 싶으시다면 멤버십 가입도 한번 고려해주시면 좋겠고, 재밌게 시청하셨다면 좋아요 그리고 구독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의견 있으시거나 질문 있으시면 자유롭게 댓글에 남겨주시고 저는 그러면 다음 시간에 더 좋은 영상으로 만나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